일본 앞바다에 갑자기 북한이 쏜 미사일이 낙하하자 일본은 지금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아베 신조가 이전과는 달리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면서 강하게 비난의 목소리로 즉시 반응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오전 북한이 동해로 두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두 발 중 한 발이 오전 7시 27분 시마네현 앞바다에 낙하 투하된 것입니다. 스가 장관은 보고를 받자마자 아베 총리에게 보고했고, 이에 아베는 40분 뒤 기자회견을 통해서 강하게 반발하고 나선 것입니다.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이 이번에 11번째로 일본 바로 앞바다인 EEZ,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떨어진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총리 관저엔 위기관리센터가 설치됐고 관전대책실에선 북한의 동향 정보 수집에 나섰다고 합니다. 곧 국가안전보장회의도 열 거라고 하는데요. 아베 신조는 예전과는 다르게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국민에게 제공하고 항공기와 선박의 안전을 철저히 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 연계해서 엄중한 태세하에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만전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본의 정부의 대응은 지난 5월 이후 전혀 다른 행보라는 지적입니다. 일본 정부는 오늘 발사된 북한의 미사일을 탄도미사일로 파악하고 한국과의 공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과는 지난 8월 군사정보보호협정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계약 연장이 아닌 종료하기로 공식 발표했었습니다. 한일 간 협정은 유효기간 1년의 협정으로서 연장되는 것인데, 그렇지 않을 경우 의사표시 90일 이전 규정에 따라서 지난 8월 24일 이뤄졌고 오는 11월 말 종료하게 됩니다. 오늘 발사된 북한 미사일 말고 이전에 발사된 것은 미처 일본은 파악하지 못해서 곤욕을 치렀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는 북한의 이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별 문제 아니다, 국제법을 어기지 않았다면서 대수롭지 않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는 미국과는 달리 국제법 위반이다 라는 견해였지만 북한과의 친교를 펼치고 있는 미국 트럼프의 입장을 수용해서 비난을 자제해온 측면이 있습니다. 지난 7월 25일까지만 해도 북한의 미사일 발사 때 휴가지에서 골프를 치고 있던 아베 총리는 당장 영향을 미치는 사태는 확인되지 않는다면서 그대로 골프를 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인 아베 정부의 부산한 움직임은 적대국에 대한 당연한 조치이지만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를 목적하고 있는 정부인 만큼 현재 트럼프 재선 선거전이 트럼프에게 불리해진 상황에서 본래 아베는 반대파인 미국 민주당을 지지했던 입장이었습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이러한 적극적인 공세로 돌아선 게 아니냐는 분석의 단초입니다. 즉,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로 인해서 지방 관광산업의 피해, 반도체 등 자국 주력 기업들의 수출 감소, 지소미아로 인한 국가 안보 문제, 미국과의 불평등한 협상, 그리고 정부의 만성 재정 적자로 불가피하게 두 번째로 인상하게 된 소비세에 대한 국민들의 비난 등 일본은 현재 정치, 외교, 경제적으로 무엇 하나 시원하게 해결하지 못하고 있어서 정부 내 분열 조짐과 국민들의 여론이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결국 경제와 산업, 외교력을 동시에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를 만드는데 북한의 도발을 외교적으로 활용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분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미스터톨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